사고 탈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폭스바겐 골프 6세대 1.4 TSI 모델입니다. 2011년식이고요. 주행 거리는 10만 8천 키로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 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엔카 진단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선루프 있고요. 그리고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관리 상태 깔끔하고요. 그리고 본넷 보시면은 스크래치나 크랙 보이지 않습니다. 범퍼 쪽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있고요. 그리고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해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휠 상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4.39로 60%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도어 쪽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2열 뒤쪽 해보시면 생활기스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5.52로 70% 남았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후방 센서 있고 후방 카메라 있고요. 테일램프 양쪽에 좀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보시면은 공간 네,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뒤쪽에 보시면은 네, 링크 쪽 살짝씩 생활기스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 봤을 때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에 보시면 은 생활기수 살짝 있습니다. 이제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에 구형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108,128km 확인했고요. 그리고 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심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고요. 위에 쭉 보시면 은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작동 잘 되고요 앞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있고요 그리고 모니터 보시면 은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 있고 블루투스 들어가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오토 에어컨 있고 일열의 열선 시트 있습니다 이제 2열 보겠습니다 네, 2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그리고 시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시트 보시면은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은 적정량 차이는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엔진룸 내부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쭉 보시면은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점검 전에 성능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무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요격이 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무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요격이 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미션 부분 보고 있는데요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조인트 찍힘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조인트 찍힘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폭스바겐 골프 6세대 1.4 TSI 모델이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실 내외 상태 깔끔하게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